어, 그리고 지금 어디 했지? 그래서 지금 몇 번 하지?
저희 이제 사 번 해야 돼요. 입양신고 사 번.
어, 사 번. 어, 양자가, 어, 양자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자, 이제 양부모가 아니라 양자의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양부모만 부모를 기재돼.
네. 아,
양자는 어떻게 된다고? 친부모와 양부모가 다 부모라고 했지?
네.
네.
다 부모지만 부모로는 한 사람만 기재돼야 되잖아. 그때는 양부모만 기재가 된다.
네. 아,
어, 친부모는 기재는 되지 않는다. 어, 그렇다고 친부모와 관계가 끊어진 건 아니지.
음.
네.
음흠.
어, 근데 입양관계 증명서에 보면 친생부모와 양부모가 다 기록돼 있다.
네.
어, 두 개가 다 기록돼 있다.
음.
자, 이제 입양과 파양신고. 미성년자가 미성년자를 입양할 때는 미성년자 입양할 때 가정법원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했지. 가정법원 허가서 등본과 확정증명서를 첨부해야 된다.
네.
미성년자 입양했을 때는 허가도 됐고 이제 또 확정됐다는 첨부를 해야 되고, 성년을 입양할 때는 성년을 입양할 때는 부모 동의, 그러니까 그 성년자의 부모 동의 또는 가정법원 심판서만 첨부하면 된다.
네. 네.
알았지?
네.
어, 자,
네.
그, 네.
자, 미성년자는 두 가지가 필요해. 뭐 가정법원 허가서와 확정증명서 두 가지.
네.
그 성년자 할 때는 부모 동의서만 있든지 가정법원 심판서만 첨부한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그렇군요.
근데 부모가 동의를 안 해주면, 그냥 부모가 동의 안 해주면 왜 이 사람을 입양하는지 그 입양하는 적당한 서류만 첨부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성년자니까 자기가 결정할 수 있지.
네.
네.
미성년자는 결정 못하지만 성년자는 엄마가 아빠가 반대해도 내가 뭐 하겠다는데 뭐 온유 맞지?
네.
엄마 아빠가 아무리 반대해도 내 아들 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될 수 있지.
네.
한번 생각해 볼래?
네. 네, 아직 근데 미성년자여서 걱정되긴.
<laughs> 그래, 미성년자에서 안 되지.
네.
자, 그렇다는 거야.
네, 이사장님.
자, 어.
그, 저, 예를 들어 저 능력자고 제가 입양하려는 성년자가 저보다 나이가 많으면 입양 불가능한가요?
어.
불가능할.
입양하는 성년자가, 성년자가 너보다 나이가 많으면 입양할 수 있지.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입양 가능해요?
아, 네가 나이가 많은 사람 입양한다?
네.
안 되지.
아, <laughs> 아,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입양할 수는 없는 거지.
당연히.
어, 나보다 나이가 적어야 돼.
네,
음, 그래서 어, 나보다 나이가 적어야 입양할 수 있다. 자, 삼 번.
네.
어, 좋은 질문했고, 삼 번. 피성년 후견인이 양자인 때는 피성년 후견인. 피성년 후견이라는 게 뭐야? 뭐 좀 문제 있다는 거지, 정신적으로.
그, 치매, 치매나 아니면, 네,
어, 좀 문제가 있다는, 결정을 못 한다는 거야.
네,
피성년 후견인이 양자인 때는 협의 파양이 불가하다. 왜? 이 사람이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협의가 안 되는 거야.
네,
협의 파양할 수 없고, 양부모일 때는 피성년 후견인이 양자가 될 수도 있고 양부모가 될 수 있지.
네,
양자일 때는 협의 파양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즉 나이가 어릴 때는 협의 파양이 안 되는 거고, 피성년 후견이 양부모일 때는 협의 파양도 가능하다.
네, 네, 네.
왜? 누구를 위해서? 그 아이를 위해서.
아이를,
아이를 위해서 협의 파양도 가능하다.
네,
자, 팔십육 번.
양친이 한국인인데 양자가 외국인이야.
네.
자, 나하고 임 목사님이 예를 들어 외국인 아델리나를 어 이제 입양을 하려고 그래.
네.
그렇, 그렇거나 양친이 외국인이고 이번에는 한국인을 양자로 삼으려고 하는 경우, 데이빗 집에 어 온유가 이제 양자로 가는 경우, 이 모두 다 한쪽은 부모고 한쪽은 한국인, 아니면 한쪽은 한국인 한쪽은 부모, 이때 모두 다 한국의 가정법원에서 입양 허가를 해줘야 된다.
한국에 있을 때만요.
어, 하여튼 어, 한, 자, 온유가 미국에 있는 미국 사람한테 입양을 가.
네.
그래도 한국 가정법원이 허가해줘야 되고, 온유가 나중에 결혼해서 아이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미국 아이를 입양을 데리고 와.
아, 네.
그래도 한국 가정법원이 허가해야 된다.
미국 가정법원에서 허가, 그쪽 법에서 또 허- 해야 되는 거.
어, 뭐 그쪽 법에서 해라 그러면 그것까지 해야 되겠지.
아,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되겠지. 어쨌든 우리나라도 무조건 양쪽으로 다 해야 되는 거야.
네.
또 그쪽에서 하라면 해야 되겠지.
어허.
자, 이 번.
엄청 복잡.
결혼한 사람을 입양 시. 자, 이번에는 어, 결혼한 사람을 입양할 수도 있지. 왜 나보다 나이가 적으면.
네.
내가 데이빗 전도사님을 입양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근데 데이빗 전도사가 결혼했잖아.
네.
네.
그래도 입양할 수 있어 내가.
그럼 문 선생님은요?
어, 결혼 입양할 수 있는데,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보면 배우자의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입양 사유를 기록하지 않는다.
네.
이 배우자가 누구야? 문 선생님이지?
네.
그러면 배우자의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뭐 왜 입양했는지 그런 것까지는 기록을 하지 않는다. 안 해도 된다. 배우자 관계에는 아무 그런 거를 기록할 필요가 없잖아.
네.
그렇지? 그렇지만 배우자가 동의해야 되겠지.
네.
음.
어?
네.
음, 동의하겠나 안 하겠나? 하겠지.
아니, 아니.
네.
필요하면 하겠지.
네.
당연히.
네.
응? 그 사람이 뭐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아, 결혼했는데 만약에 부모님이 없으면은 해가지고, 네.
음, 그런 것도 있고, 예를 들어, 어, 실제로,
어쩔 수 없을 때만.
네.
어, 작년에 외국인 중에 한 사람이 결혼했는데 나한테 자기를 입양 받아줄래요?
네.
한 사람도 있어.
아, 필요해.
왜 그렇게 했어? 한국, 한국 비자 받으려고.
아,
내가 입양하면 내 아들 되니까 한국 비자 받는 거잖아.
네.
그럴 수도 있다고. 실제로 그렇게 할 수도 있.
아,
그래, 내가, 그래, 그럼 너 내가 입양할게 하면 입양되는 거지.
음.
음, 어,
음.
입양하셨었어요, 그때?
안 했지, 그때는.
아니.
아,
음. 그냥 비자 때문에 그렇게 했으니까.
음.
자, 삼 번. 양부모가 이혼해도 양부, 양모와 양자의 관계는 소멸되지 않는다. 내가 양자로 입양했는데 입양하고 나서 부부가 이혼했다고 해서 부부 관계가 깨진 거지 자녀 관계가 깨지는 거 아니라는 거야.
네. 그럴 때도 이제 친생 그거 해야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친권자 정하는 거지. 친권자, 친권자, 친생자 이건 아니고 이미 친생자는 친생자 된 거지.
아, 네. 네.
양자, 양부 됐으니까. 음.
음,
자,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입양허가 심판에 대해 즉시 항고할 수 있다. 미성년자와 피성년 후견인은 입양을 하고 나서 입양허가 심판을 당, 어, 미성년자, 예를 들어 온유가 미성년자지. 근데 입양을 했어.
네. 네.
응.
입양을 했는데 보니까 뭐가 좀 문제가 있어.
네.
그러면 즉시 항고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이번에는 친양자다. 친양자. 양자하고 비슷한 친양자. 양자보다 더 센 게 친양자지.
네.
친양자가 되려면 조건이 보자. 세 개가 있네. 일 번 공동 입양하려면 삼 년 이상 부부생활 해야 된다.
음.
공동 입양. 공동 입양이 뭐야?
공동 같이 입양하는 거.
음, 누가 같이 입양하는 거야?
부부가 같이요.
부부가. 어, 부부가 일반적으로 공동 입양이지.
네.
어, 일반적으로 공동 입양하겠지. 부부가. 공동 입양하려면 부부가 누구를? 친양자를. 친양자를 공동 입양하려면 이 부부가 몇 년간?
네. 삼 년.
삼 년간 부부 생활을 해야 돼. 이미 결혼하고, 결혼하고 삼 년이 지나고 최소한 삼 년 지나야 이때부터 입양을 할 수 있어. 친양자를.
네.
삼 년이 지나기 전에는 친양자를 입양할 수 없어. 이 년, 결혼한 지 이 년 된 사람은 입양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테두리
네.
친양자를 입양할 수 없는 거야.
네.
양자는 입양할 수 있지만 친양자를. 자, 그런데 이 번 거기 뒤에 뭐라고 써 있나?
네.
그 단독 입양.
단독 입양은 일 년 이상 부부다. 단독 입양.
응?
자, 단독 입양은 뭐야? 갑자기? 단독 입양은 누가 입양하는 거야?
월, 양자는 원래 공동 입양밖에 안 되지 않나요?
음, 자, 단독 입양이라는 건 이건 거야. 어, 자, 온유와 아델이 결혼을 했어.
네. 네.
어?
음.
네.
결혼을 해서, 어, 아이를 낳았어.
네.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를 낳았는데, 어, 이혼을 했어.
미성년자.
네.
그리고 이혼을 했어.
네.
이혼을 하고 아델리나가 다시 강현이랑 또 재혼을 한 거야.
응?
네.
재혼.
네.
재혼. 다시 결혼한 거야.
네.
어? 그러면 원래 있는 이 아이를 입양하지, 입양.
음.
네.
입양하잖아. 아까 배웠지?
네.
요 입양하잖아.
네.
그때 친입양을 하고 싶은 거야. 친입양.
네.
그럼 누가 이때 입양을 하지?
그냥 아델리나가요.
이때 누가 하는 거야, 입양을?
아, 강연이요, 강연이.
아델리나가요? 강현이가 해야지.
음.
네.
아빠가 해야 된다 그랬잖아.
네.
원래 친권이 있는 사람은 하는 게 아니잖아.
네.
그럼 강현이가 입양을 하지?
네.
강현이가 입양을 하는데 언제부터 할 수 있다고?
그 일 년 후요.
어, 재혼하고 일 년 후부터. 요 말이야.
아.
재혼하고 일 년 후부터 입양할 수 있다는 거야.
아, 네.
이해했지? 어. 원래 공동 입양은 몇 년? 삼 년. 결혼하고 삼 년 된 사람. 근데 재혼하는 경우, 재혼해서 입양, 원래 한쪽의 아이를 입양하는 경우는 재혼하고 일 년 지나야 된다. 오케이?
네.
네.
자, 그 말이야.
네.
그리고 친양자는 반드시 미성년자여야 된다. 친양자는, 친양자는 어, 미성년자여야 되지 성년자는 할 수가 없다.
네.
이 번 친양자를 입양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하느냐? 일 번 종전 성본이 단절된다.
음.
원래 가지고 있던 성이 없어져. 그리고 새로운 입양한 친양 부모의 성을 따른다.
네.
그리고 친양부 성변으로 변경하고 협의 파양은 절대 할 수 없다.
네.
친양자는 협의 파양 안 된다고 했지?
네.
어, 안 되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고 일 개월 내에 신고해야 된다.
네. 네.
친양자 신고는.
네.
삼 번 미성년자 친양, 친입양 허가는, 자, 미성년자 친입양 허가. 자, 친입양 허가. 친입양 허가가 나겠지.
네.
허가가 난다고 법원에서 고지를 해줘. 고지. 자, 친입양 고지를 해.
네.
이제부터 친입양, 어, 됩니다 하고 고지를 해. 그러면 즉시 항고를 할 수 있어. 즉시 항고. 누가? 뭐 예를 들어 뭐, 어, 입양되는 사람도 할 수 있고 하는 사람도 할 수 있겠지. 뭔가 불만이 있으면 즉시 항고하는 거지.
네. 네.
보통 한 이 주 하는데 이 주 주는데 이때 즉시 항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확정이 돼요.
확정.
확정. 확정.
경,
확정은 이제 바꿀 수 없다는 거지.
네.
확정이 되면 이제 이때부터 친입양의 효력이 발생해. 이제부터 아들처럼 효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즉시 항고 안 하면 확정이 되는 거야.
네.
어, 자, 그렇게 되고, 어, 그러면 이 확정이 되면 여, 여기서부터 이제 아들로서 효과가 있지.
네.
그래서 장래효지.
네.
장래효고. 자, 그런데, 어, 이게 미성년자 친입양 허가야. 이제 입양 허가. 입양 허가. 입양 허가는 어떻게 되냐 하면 고지를 하고 즉시 항고를 하고 즉시 항고 기간을 주고 즉시 항고를 안 하면 확정이 되고 확정이 되면 확정이 되면 그때부터 입양된 아들이 되는 게 아니라 확정하면 이때는, 어, 확정, 어, 허가 효력만 발생해.
네.
확정 허가 효력만 발생하고 허가 효력만 발생하고 입양 효력은 아직 없어.
네.
입양 효력도 없고 유효기간도 없고 신고기간도 없어. 아직 뭐 신고할 필요도 없고 그런데 이제 그런데 요 확정된 이후에 신고를 했어.
네.
이제 입양 신고를 했어.
네.
입양 신고를 해야 돼. 언제까지? 뭐 신고 기간 없다 그랬지.
네.
뭐 일 년 뒤에 해도 되네 그러면.
네.
맞지?
네.
신고를 했어. 신고를 해야 신고를 해야 이제 그때 어 수리를 하겠지.
네.
뭐 시청에서 군청에서 동사무소에서 신고하겠지.
네.
수리하겠지.
네.
수리를 해야 이때부터 입양의 효력이 있는 거야. 입양의 효력.
아.
입양의 효력.
그래서 입양은 이때부터 창설적 신고로, 창설적 신고로 이때부터 효과가 있고, 친입양은 보고적 신고. 보고적. 이거는 무조건 일 개월 내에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네.
이거는 무조건 친입양 하자마자 일 개월 내에 신고해야 되는 거. 입양은 내가 일 년 뒤에 해도 돼. 일 년 뒤에 하고 싶으면.
아,
왜? 창설적 신고니까.
네.
그 대신 입양은 수리가 완전히 최종돼야 그때부터 효력이 있고, 친입양은 고지하고 하고만 하면 확정되자마자 바로 효력이 발생한다.
네.
이게 두 가지의 좀 차이다. 아, 설명이 너무 뭐 깔끔하다. 그렇지?
네.
어, 두 번 할 필요도 없다. 자, 다음. 이제 친양자가 파양돼. 친양자가 파양되면 친생자 관계만 부활한다. 자, 이게 뭐냐? <clears throat> 자, 친양자가, 친양자를 쉽게 하겠나? 친양자 입양을?
아니요, 쉽게 할 수 없어요.
쉽게 안 하겠지.
네.
이제 그때부터 진짜 내 아들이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통상 어떻게 사람들이 하냐면, 입양을 하고, 입양을 하고 길러보고, 어, 친양자 해야겠다 하고 친양자 한단 말이야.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양자로 삼고, 그리고 친양자를 삼는 거지.
네.
네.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친양자가 파양이 됐어.
네.
이 말이야, 지금.
친양자도 파양할 수 있어요.
어, 친양자 파양시, 지금 사 번이 그 말이죠. 친양자가 파양이 됐어. 어?
네.
음. 뭐, 뭐, 뭔가 이, 있겠지. 어떤 이유가 있었겠지.
사고가, 네.
그래. 어떤 이유, 친양자 파양할 수 없는, 원래는, 어, 뭔가 문제가 생겼겠지. 어?
네.
그렇죠.
어. 어, 원래 친양자는 파양 안 된다고 그랬잖아.
네.
맞지?
네.
어, 협의 파양 안 되는 거지. 협의 파양.
아, 네.
어. 재판상으로 파양을 시킨 거지.
네.
재판상으로 이건 뭐 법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어서 파양을 시켰어.
네.
자, 파양을 시키면, 파양을 시키면, 음, 이 양자관계, 양자관계 되었던, 양자관계 되었던, 어, 파양이 되면 친생부모와 친생부모, 원래 여기에 그럼 어떻게 돼? 원래 친생부모가 있지.
네.
친생부모가 있고 양부모가 있지.
네.
양부모, 요 양자 때는 친생부모와 양부모가 같이 있지. 친양자가 되면 이제 양부모밖에 없는 거지.
네.
요렇게밖에 없는데 친양자가 파양되는 순간 친생부모의 관계가 다시 부활하는 거지.
아,
친생부모, 어? 어. 친생자 관계, 이게 부활하는 거야. 요게 친생자 관계가 다시 살아나는 거야. 원래 나의 부모와의 관계가 살아나는 거야. 응?
아,
어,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원래 양자 되었다가 친양자 되어 두 번의 과정을 거치지. 양자와 친양자의 두 번의 과정을 거치지.
네.
그 파양이 되었다고 파양에서 양자 관계로 넘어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야. 양자 관계로 가는 게 아니라 파양되는 순간 바로 친생자 관계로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야.
네.
오케이? 뭔 말이야?
네.
조금 어려운데.
네.
그래서 친양자 취소 시 친생자 관계, 일반 입양 관계, 어, 어. 친양자 파양 시는, 파양 시는 일반 입양은 부활하지 않고 친생자 관계는 부활하고, 친생자가 취소되면, 취소되면, 여기 파양이 아니라 그냥 취소되면 당연히 그냥 양자가 살아나겠지.
네.
맞지?
네.
어, 파양이 아니라 취소되면 그 차이다.
양자로 되는 거죠?
어, 원래 양자에서 친생자, 친양자 되었으니까 친양자가 취소되면 양자로 가는 건데, 친양자가 파양되면 양자로 안 가고 그냥 처음으로 친생자 관계로 그냥 돌아가 버린다. 자, 팔십칠 번.
네.
친양자 입양 신고 시에 시구 읍면장은 기존 친양자 등록부는 폐쇄하고 새로 재작성한다.
네. 음.
친양자를 입양하면 어, 친양자가 되었다는 거는 그 사람의 진짜 아들이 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등록부에 뭐 자기 아버지도 있고 아들도 있고 막 있는데, 어, 친양자 되는 순간 원래 가지고 있던 자기의 등록부는 다 없어져 버리고 새롭게 그 집에 새로운 아이가 되기 때문에 새로운 등록부가 다시 시작된다. 다시 태어나는 거하고 똑같다. 친양자는.
아, 네.
다시 태어나는 거하고 똑같다. 이 번. 사망으로 등록부가 폐쇄된 사람의 자녀가 어, 어떤 아버지가 있었는데 아버지가 죽었어.
네. 네.
교통사고로 죽던 병으로 죽었어.
네.
그리고 그 아이, 그 사람의 자녀가 누구한테 친양자로 입양이 됐어.
네.
그 사람의 자녀가 친양자로 입양이 돼서 그 사람은 죽었잖아. 아버지는.
네.
원래 친부모는 죽었는데 그 아버지의 죽은 그 폐쇄 등록부에 아들을 친양자로 갔기 때문에 말소한다는 것을 거기에 적어야 된다는 거야.
네.
폐쇄, 폐쇄 등록부에. 아버지, 죽은 아버지의 등록부에, 폐쇄된 등록부에 아들이 양자로 갔다는 것을 적어야 된다.
아,
좀 불필요한 것 같은데 어쨌든 죽은 사람 등록부에도 또 기록한다 이 말이야.
네. 어떤 거, 아,
이 번. 응? 자, 이 번. 자, 한번 조금 불필요한 것 같은데 음, 왜 하는지는까지 모르겠어.
네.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네.
자, 이때 교통사고가 났어.
네.
네.
교통사고 나서 아빠가 사망을 했어.
네. 네.
사망을 하고 아들을 어 이제 옆집에 친양자로 줬어. 친양자.
네.
친양자로 보냈어.
네.
네.
그럼 사실 아빠가 사망하면
네.
네.
여기에 아빠의 어 등록부가
네.
없어져요.
등록부가 폐기된단 말이야.
폐쇄 등록부 중앙,
어, 폐쇄 등록부가 된단 말이야. 폐쇄 등록부로 넘긴단 말이야.
네.
네.
그럼 넘기, 넘기었지만 이 아들이 친양자로 가는 순간 이 폐쇄 등록부에다가 어, 아들은 어디로 친양자로 뭐 때문에 친양자로 갔다라는 것을 여기에도 또 기록해 준다고.
네. 네.
사망한 아버지의 등록부지만 어,
와.
굳이 해야 될 필요는,
어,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왜 해야 되는지 굳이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거기다 왜 해야 될까?
네.
나중에 이유를 한번 찾아보자. 음, 하여튼 해야 된대.
네.
자, 어디까지 했나?
한번,
자, 삼
그
한번 해야 돼요.
번 친양자는 양친의 성과 본으로 변경을 해야 된다.
삼 번이요.
친양자 되면 자기의 성과 본이 바뀐다고 했지?
네.
네.
양자는 바뀌어 안 바뀌어?
양자는 안 바,
깨어이.
응?
양자는 안 바뀌어요.
양자는 안 바뀌어?
아, 양자도 바뀔 수는 있어요.
양자도 바뀌어? 음, 바뀌지, 그래.
아,
음.
음.
어. 어, 양친, 생부모 협의나 법원 심판으로 종전 성본 사용이 불가하다.
네.
친양자는.
네.
근데 양자는 종전 성본 사용할 수 있나?
있어요.
할 수 있다는 거야. 양자는. 근데 친양자는 이제 완전히 그 사람 아들이기 때문에 협의를 하든 뭘 하든 법원이 하든 절대 못 바꾼다.
자동으로 그 사람 종전으로.
어, 그 사람, 그 사람의 진짜 아들, 완전 진짜 아들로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야.
네.
친양자 입양 허가 심판은 의견 진술권 가진 자는 즉시 항고 가능하다. 양부모 될 사람 제외하고
네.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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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뭐 친양자 입양 허가 뭐 이런 건 참고로 알면 되고. 자, 두 번째 가자친친 해봐라. 가자친친.
가자친친.
가자, 친친.
가자친친.
가자친친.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친양자가 자녀로, 친양자 입양관계 증명서에는 친양자로. 자, 내가 친양자를 이렇게 데려왔어.
네.
내가 온유를 나의 친양자로 데리고 왔어. 그럼 우리 가족관계 증명서에는 온유가 친양자 이렇게 적히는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들어 자녀 일 김의진, 이 김주영, 삼 김온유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자녀. 아, 네, 네.
<laughs>
자녀로 된다고.
네.
이해됐지?
네.
근데 친양자 입양관계 증명서를 딱 떼보면 거기에는 친양자 장온유가 김동민의 아들로 입양됐습니다. 이렇게 딱 적혀 있다는 거야.
음.
응? 그렇지만 가족관계 증명서 봐가지고 이 사람이 친양자인지 양자인지 뭐 아들인지 모르지.
아,
네.
네, 모르죠.
모른다는 거야. 자, 육 번. 친양자 파양 없이 새로이 친양자 입양 허가 재판 확정 시 종전 양부 말소 새로운 양부 기재. 자, 친양자, 친양자 파양이 되지 않았는데 새로이 친양자 입양 허가 재판이 확정되었어.
네.
응?
어, 그러면 종전 양부는 말소하고 새로운 양부만 기재하면 된다는 거야.
응?
알았지?
아, 네.
좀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친양자로 됐다가
네.
네.
파양하지 않은 채로 다시 어떤 사람의 친양자 입양 허가가 재판으로 확정됐어.
네.
쉽게 말해서 내가 온유를 나의 친양자로 등록했는데 아직 파양이
네. 네. 네.
음.
안 됐어. 너하고 나하고 파양이 안 된 상태에서 온유가 재판으로 누군가 재판을 걸어서 얘는 나의 친양자입니다 하고 다른 사람의 다니엘이 너를 친양자로 재판에서 이겨서 거기 등록되는 순간 어떻게 돼?
네.
자동으로 원래 종전 어, 나는 말소되고 어, 새로운 양부만 기재된다 이 말이야.
네. 음. 네.
오케이. 자, 칠 번. 양자가 친양자가 되면 종전 일반 입양 기록은 이기하지 않는다.
네.
양자가 친양자가 되면 종전에 입양됐던 양자로 되었던 그 기록은 이기하지 않는다. 그냥 친양자만 적는다.
네.
아니, 뭐, 그런 그
네.
어, 왜? 등록부가 새로 발급한다 그랬지. 친양자 되면 그때는 입양에 관련된 것까지 이기하지 않는다.
네.
팔 번. 친양자 입양 시에 친생부모 등록부 자녀란에서 말소하여 현출되지 않도록 한다. 어, 온유가 나한테 입양되는 순간, 친양자로 입양되는 순간 친생부모가 누구야?
신생모 원래 음, 네.
어, 온유의 지금 부모님, 온유 부모님의 등록부 자녀란에는 온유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요.
완전히 말소하고 현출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온유 부모님이 어, 등록부 딱 띄는 순간 누가 나와? 희락이하고 사랑이만 나오는 거지, 이제는.
아, 네.
자녀, 너는 있었다는 것도 표시 안 되겠어. 완전히 없애버린다는 거지.
아, 네.
어, 자, 구 번. 친양자가 파양 시 원래 성가본은 정정 기록한다. 파양됐으니까 정정 기록해야지.
네.
음.
지금 오십 분이에요, 세 시.
어?
세 시 오십 분이에요.
그래. 그래. 조금 쉬었다가 이제 뭐 한번 또 달려보자. 오케이.
네.
그죠.
사십육 분인데 그냥 오십 분이에요.
어, 오케이. 조금.